네, 그럼 먼저 감독님 인사 말씀부터 듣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해운대 연출을 맡은 윤제균입니다. 어, 예, 저는 예, 원래 부산 출신입니다. 예, 그래서 이 해운대라는 작품은 이 부산 출신의 감독이 이 바로 부산 이 해운대에서 만든 예, 부산 영화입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해운대가 잘 될 수 있도록 예, 많이 좀 도와주시고요. 그 해운대가 이제 한국의 해운대가 아니라 세계 속의 해운대가 될 수 있도록 어, 이 영화가 일조를 했으면 좋겠고 어, 여러분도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작년 일 년 동안 다 작년 해운대를 찍느라고 해운대에서 저희들이 다 살았고요. 또 도움도 많이 받았고 감사 인사하러 개봉 전에 아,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또 촬영하셨을 때, 촬영할 때 많이 도와주셨는데 또 개봉할 때 또 많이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지원입니다. 네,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요. 어, 해운대 영화 촬영하면서 부산이 이렇게 매력적인 도시구나 하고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는데 정말 영화 찍으면서 너무나 많이 도와주시고 덕분에 너무나 즐겁고 행복하게 촬영했습니다. 어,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인권입니다. 저는 어, 부산 광안리에서 태어나서 어, 서울 가서 살면서 힘들 때마다 광안리 생각 많이 떠올리고 했는데 오늘 이렇게 어, 유명한 감독님과 훌륭한 선배님들과 해운대라는 영화에 출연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감회가 새롭고 어, 여러분들께서 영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주홍입니다. 아, 해운대는요, 영화 찍은 그 영화 감독께서도 부산 출신이시고 부산 시민과 부산에 바치는 헌정 영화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영화예요. 보시면 금방 아실 수 있을 테고요. 해운대라는 곳이 이렇게 아름다운 세트장이 될 줄 정말 몰랐습니다. 정말 근사합니다. 예, 흐뭇한 시간 되시기 바라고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